자, 어제 수익부터 보고 시작합시다.
네.
어제 12월 10일 수요일 35달러 해서 대략 5만 1,000원 정도.
음,
아, 이 평일날 6만원 넘는 날이 많았는데, 아, 이번 주에 한 번도 6만원을 못 넘기네.
음, 진짜
아, 끝났어. <laughs> 자기는 포스팅 뭐 했어?
땡땡땡. 아, 아직 올리진 않았는데, 어저께 스테이크 먹었는데.
어제 먹고 온데 우리?
네,
아, 거기 나는 뭐 싸긴 싼데 양이 그만큼 적어서 별로 좋은 거 모르겠던데.
싼 게 아니네.
<laughs> 싼 게 아니야.
음, 네.
<laughs> 자, 오늘의 키워드는 케이크.
아, 아,
아, 이게 케이크가 또 이제 많이 팔릴 시즌인데,
네. 트리하고 케이크는 왜 이렇게 설레는지 몰라.
<laughs> 근데 이게 키워드를 쓸 때 케이크라고 쓰는 사람이 있고, 아니 그냥 케이크라고 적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네. 크리스마스 케이크.
그래서 이 키워드를 좀 섞어서 써주면 좋아.
음, 그러면 더 훨씬 더 많이, 많이 나오겠네요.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대충 이제 제목을 좀 추려보면, 이제 크리스마스 케이크 예약.
음,
예약을 많이 하는데 마감일이 있어. 그래서 마감일이 언제인지 이게 또 브랜드마다 많지.
음,
파리바게뜨, 뚜레쥬르, 뭐 편의점도 있고, 우리 투썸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엄청 많지.
맞아요. 응, 스타벅스. 응.
그래서 이제,
저가 브랜드도 케이크 판매해요.
그런 식으로 이제 크리스마스 케이크 가격이나 뭐 예약 방법, 인기 메뉴는 뭐가 있는지, 그다음에 케이크 종류 같은 거도 검색해보지.
음, 음, 네,
뭐 생크림 케이크나 딸기 케이크나 이런 거.
네.
그 다음에 또 요즘 아이스크림 케이크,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또 빼놓을 수가 없지.
그쵸.
베스킨라빈스도 괜찮고, 스타벅스.
추워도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그리고 요즘에 요 실물이 검색량이 좀 있다, 실물.
실물?
요즘에 케이크 진짜 개똥같이 나와. 요즘 케이크 그냥 손바닥만 해.
손바닥만 해.
이게 무슨 케이크인지 이게 빵인지 구분이 안 돼. 그래서 요즘에 실물 이게 뭐 그 지름이 몇 센치 정도 되는지.
음,
왜냐면 이걸 알아야 이게 뭐 혼자 먹을지 둘이 먹을지 이게 자기랑 나랑 먹기도 양이 적어 요즘에.
아, 맞아요.
아, 너무 작아. 그 다음에 뭐 딸기 케이크, 초콜릿 케이크, 뭐 생크림 케이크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세분화할 수 있지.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집에는 이제 뭐 베이킹 할 수 있는 재료가 없긴 한데 집에서 만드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레시피 같은 거, 이제 생크림 케이크 레시피, 딸기 생크림 케이크 레시피, 뭐 케이크 꾸미기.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토퍼랑 장식 같은 것도 많이 사지.
음, 그쵸.
이런 것도 괜찮고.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려고.
그치.
음,
그리고 이제 케이크 예약도 예약이지만 이것도 역시 지역명을 써주면 좋다.
음,
뭐 평택, 송탄, 오산, 안성, 서정리 이런 식으로 자기가 사는 동네, 거기에 케이크 예약 가능한 곳.
음, 음,
그리고 예약을 만약에 못하고 크리스마스 당일날 케이크를 사고 싶다.
네.
이거 못 산다고 봐야지.
당일날 케이크 사는 게 진짜 힘들어.
맞아요.
그래서 그치.
가면은 다 없다고 그러니까.
그거 엄청 많은데 이거 다 많은 건 뭐예요? 그럼 이거 다 예약하신 거예요? 이런다고.
맞아요. 저희도 한번 겪어본 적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당일날이 되면 당일날 구매 가능한 곳으로 엄청 찾아와요, 사람들이.
아,
왜냐면 가는 곳마다 뺀질 맞거든.
그쵸.
그래서 이제 당일 구매 가능한 곳을 딱 쳐주면 그 크리스마스 당일날 딱 땡겨서 이제 좀, 유명이 많다.
유입량이 많겠네. 근데 이거 말고 전 또 드리면은 백화점도 케이크 예약이 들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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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금액이 엄청 세긴 한데 약간 한정판으로.
케이크 이게 비싸도 잘 팔리는 게 사람 이 심리가 어차피 1년에 한 번 먹는 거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어서
음, 네. 그쵸. 생일날 한 번 먹는 거랑 뭐 연말에 크리스마스 때 한 번 먹는 거.
그래. 야, 이거 1년에 뭐 한두 번 먹는 거 뭐 비싸면 어떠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우리 자기도 그렇지만
음, 맞아요. 아? 아, 근데, 아, 나도 생각하면 너무 비싼 것 같아. 그냥 빵도 비싼데 케이크는, 아, 먹지 말까?
그래, 비싸. 이거 밥 거의 두 끼 가격이야 이거. 아, 뭐가 먹어.
근데 벌써, 예, 예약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